산정호수와 명성산은 경기 북부의 대표적인 관광지인데요. 포천시가 산 정상부를 연결하는 케이블카를 계획하면서 호수 주변 상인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유은총 기자입니다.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은 명성산 억세꽃 둘레길. 억새꽃 군락지를 보기 위해선 산정호수 입구에서 팔각정까지 산길로 세 시간이나 걸립니다. 포천시가 관광객들을 위해 지난해 십일월 케이블카 설치 사업을 확정했습니다. 케이블카는 산정호수 인근 상동주차장부터 명성산 팔각정까지 총 일 점 구 킬로미터 구간을 연결합니다. 삼백억여 원을 민간이 투자해 내년 착공에 들어가면 이천이십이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관광객들을 불러올 케이블카를 산정호수 상인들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케이블카가 호수 외곽을 돌게 돼 있어 이미 자리 잡은 상권이 고사될 거란 우려입니다.
오히려 머무르는 시간을 줄여주는 그 역효과가 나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상인들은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라면 케이블카보다 주차난 해소가 우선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포천시는 경제성과 환경적 요소를 고려해 노선을 결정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게 이제
기존 상권에 대한 대책은 현재로선 뾰족한 대책이 없는 상태입니다.
안 하더라도 얘기 논의는 그 추가로 지금 관광지를 확대 지정하거나 그럴 계획은 없습니다.
시와 민간투자업체는 내년 착공을 예정대로 진행하겠다는 입장이어서 상인들과 갈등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유은총입니다.